자, 안녕하세요. 유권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오스를 가지고 왔는데, 개인적으로 현재 위치에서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2에서 3주 내에 이오스의 단기적인 변동성이 한 번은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지에 대해 지금 여러분들께 핵심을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단타매매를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게 있었다? 5월 18일 목요일 오전 8시 46분에요. 마스크 네트워크 5,600원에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시간은 좀 걸리긴 했는데 딱 하루 정도 지나고 나서 우리가 목표로 했던 6,400원 부근까지 업비트를 기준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1천만 원 기준으로 대략 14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단 하루 만에 만들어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까요? 이 마스크 네트워크가 톤이라고 하는 이 블록체인에 투자를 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톤은 텔레그램이라고 하는 한국의 카카오보다 훨씬 큰 기업에서 운영하고 있는 생태계거든요. 하다 보니까 아, 마스크 네트워크가 여기에 시너지를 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판단 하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렸던 것이고, 그게 단 하루 만에 이러한 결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다음 종목을 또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이 마스크 네트워크 다음 잡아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답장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만큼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이오스의 특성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기본만 좀 이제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이 개발 운영사가 바뀌었지만 애초에 중화권에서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개발진이 바뀌었다라고 해도 이 중국 쪽에서 중요한 행사 같은 게 있을 때마다 거기에 참석을 해서 홍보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중국 쪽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홍콩을 시작으로 블록체인이 열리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 시작으로 홍콩의 CBDC가 곧 있으면 출시될 예정이고요. 홍콩에서 장사를 하고 싶은 이 거래소들 같은 경우에는 우린 이 CBDC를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공식적인 입장 표명을 하면서 아, 홍콩이 열리기까지 얼마 안 남았구나 라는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시가 누구냐? 트론을 운영하는 저스틴 선, 이 사람이 후오비를 인수해가지고 현재 보유 중이거든요. 예, 후오비 쪽에서 딱 제가 말씀드린 이 멘트 그대로를 최근에 시장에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트론 지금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러면 트론 먼저 급등하면은 그 다음은 이오스 같은 이 시장의 대장 종목이 올라가겠지만, 이오스 같이 이렇게 테마를 보유한 종목들, 힘이 있는 종목들 역시 여기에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야, 이거 현재 위치는 기대감이 높아지겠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거래소들 라이센스 발급 조건 5월 달에 공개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빠르면 다음 주에요. 거기다가 미국 쪽에서도 좋은 얘기가 들려와 쌍끌이로 이오스가 긍정적인 역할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면은 지금 여기서 쌍바닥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굳이 매도를 하거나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왔으면 매도는 잠깐 멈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걸 기대해 봐야 되느냐? 일단 11선 돌파하고 위에서 자리 잡으면 그냥 여기서는 편안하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가 이제 21선 돌파하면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한 만큼 일단은 상단까지 보고, 그리고 만약에 상단에서 이 241선을 돌파하면 이 위쪽에 저항선 뭉쳐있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니멈 최소치가 이 정도고 맥시멈이 그 이상을 볼 수 있는, 한마디로 지금보다는 훨씬 긍정적인 모습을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해서 제가 말씀드린 이 포인트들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서 좋은 전략 짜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런 걸 직장생활이나 본업을 하다 보면 아, 이게 혼자 하기가 힘들어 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를 옆에다가 이오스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단톡방에 여러분들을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 확인하자마자 채팅방 URL 복사해서 답장 문자 보내드릴 건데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일단은 어떤 내용이 있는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도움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마스크 네트워크를 통해서 단타 매매 성공을 하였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 정확하게 5월 18일 목요일 오전 8시 46분에 마스크 네트워크 추천 가격 5,600원 이 단타 매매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채 하루 정도가 지나서 필요했던 6,400원까지 업비트를 기준으로 달성 완료하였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대략 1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하셨다면 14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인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뭐냐 하면 이전에 이 마스크 네트워크가요, 톤이라고 하는 블록체인에 투자를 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 톤은 텔레그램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텔레그램은 한국의 카카오보다도 훨씬 큰 SNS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는 시너지가 무조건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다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드렸고 그게 지금의 상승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호재도 있으면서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지금 이 순간에도 준비를 하고 하나씩 하나씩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한번 이번에 마스크 네트워크처럼 같이 단타 매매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번처럼 이렇게 답장 문자로 마스크 네트워크 다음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시고 도움되었다라고 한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